덕양구에 있는 이 층 빌라 어, 단독이고요. 단독주택, 개인 단독주택 철거가 있어서 왔는데요. 인테리어 업체에서 발주를 주셨습니다. 이, 이 집은 목재가 많아가지고 목재 위주로 철거를 해드렸는데, 어, 네, 다른 것보다는 단열의 문제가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집의 주 철거는 안에 내벽을 철거하는 게 많았고요. 왜냐하면 단열이 잘 되지 않았던 부분들, 단열이
외벽과 맞닿는 부분들을 철거하고 있습니다. 이런 석고보드 벽들은 특수 폐기물로 버려야 해요.
네, 이, 이 집의 외벽을 왜 다시 떼어내냐면 이런 것들을 보시면은 심해서 전혀 단열이 되지 않았었고요. 요 틈새로도, 틈새로도 지금 굉장히 그 우풍이 심하게 이렇게 얼핏 얼핏 보면은 바깥이 보입니다. 그 이 부분에 스티로폼 단열이라고 해놓으셨는데 공사를 정말 이런 건 약간 네, 더 이상 이야기를 할 필요 없을 만큼 이러면은 <laughs>
이러면은 정말 무슨 단열이 될까? 라는 생각이 들면서 인테리어 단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빨간 벽돌 그냥 여기 보이시면 빨간 벽돌 아까 보이죠? 외벽에 그냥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건 단열이 전혀 없었던 거죠. 단열이 전혀 없었고 그대로 샤시를 얹었는데 샤시도 전혀 단열, 폼 같은 게 전혀 없고요. 그냥 틈을 이렇게 하고 위에만 이렇게.
위에만 스티로폼을 그냥 넣어놨어요.
으로부터 오는 그 너무 심해서 이것도 보시면은 실은 저희는 이런 공사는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인스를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폼을 여기만 쏘는 것보다는 전체를 쏘서 맞추는 게 맞는데 그냥 스티로폼을 이렇게 실은 이런 공사는 하면 안 되거든요. 제가 인테리어 업자는 아니지만 저런 공사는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네. 또 모든 공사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냥 조적벽돌 사이에 그냥 스티로폼 하나 이런 식으로 껴놓는 거예요. 이게 단열이 전혀 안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벽 같은데 이런 데 특히 이런 데도 이거 지금 다 잘라냈는데 여기가 다 썩었어요. 다 썩어가지고 나무를 다 저희가 잘라냈고요. 이런 부분도 보시면은 다 썩었죠. 다 썩었습니다. 나무는 원래 썩을 수밖에 없는데 곰팡이가 생길 수밖에 없죠. 생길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최대한 그러면 안 되는 게 맞는 건데 지금 이렇게 물도 다 새고 여기가 방수도 난방도 뭐 다 그냥 정말 엉망이었던 것 같고요. 이 층 샤시인데 샤시도 그냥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하고 이게 맞달고 그러면은 뭐 더 이상 할 말은 없는데 저희가 어 이제 철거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바깥에도 보여요. 보이시죠? 저희가 샤시 업체랑 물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희가 하고 샤시가 바로 들어와가지고 샤시를 하는 경우가 있지만 저희가 이제 저희 거래처인 그 올바른 샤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 해요. 이렇게는 절대 안 합니다. 네. 이 틈 사이, 틈 사이를 최소한 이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폼을 안에 다 충진을 하고, 그 다음에 틈새도 다 막고, 그 다음에 실리콘 작업을 하지, 이런 식으로 그냥, 그냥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난방비도 엄청 나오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욕실은 저희 쪽에서 철거를 할 필요가 없다고 하셔가지고 그냥 욕실은 문만 떼드렸고요. 이 층까지 외벽 단열을 다시 다 하신다고 인테리어 업체가 들어오셔가지고. 네, 그래도 여기는 아니네요. 여기는 그래도 쌌네요 라고 해서 제가 이쪽을 봤는데 이 옆을 보세요.
밖이 보이네요.
그러니까 찬바람이 다 들어오고 여기 주변에 보시면은 다 그냥 아파트도 아니고 그래서 찬바람이 엄청나게 드셨을 거예요. 일단 저희 철거 현장이었고요. 이제 목재도 다 떼고 장판, 뭐 강마루, 강화마루 뭐 이런 거 다 철거해가지고 이제 저희가 뭐 한두 시간 내에 이제 정리하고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샤시 하실 때 혹시나 셀프 인테리어 하시거나 그럴 때 샤시나 이렇게 창문 같은 경우는 어, 단열 같은 경우를 잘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단열은 어, 뭐 어떤 방법이 딱 맞다 보다는 단열을 그냥 잘 하는 게 좋고, 바람이 안 들어오게끔 하시는 게 가장 좋고, 단열이 또 너무 잘 되면은 결로가 생길 수가 있는데, 그럴 때는 일단 환기를 잘 시켜주시는 게 좋고, 뭐 결로는 뭐 환기로서 어, 해결을 할 수가 있다 하지만 우풍이 들면은 그거는 정말 다. 네, 현장 하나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샤시가 눈에 띄어가지고 샤시 공사할 때 제발 이렇게 하지 말, 말자. 어. 그리고 집 주인분들도 오셔서 꼼꼼히 보시고 이런 식의 단열은 하지 말아야 된다. 스티로폼을 하실 거면 하시고 폼을 싸달라고 해서 이런 빈 공간을 꽉 채워야 된다. 네. 돈을 조금 더 주시고라도 어, 폼을 다 쏘고 칼질을 하고 그 다음에 실리콘을 쏘는 게 맞습니다. 이게 이렇게 여기 실리콘이 여기 이렇게 석고, 석고 벽같이 몰딩 같은 거 대놨던 것 같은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여기 밖에서 바람, 찬바람이 다 들어오는데 이거는 전혀 단열이 안 되죠. 그리고 이 벽도 그냥 콘크리트 벽인데. 그죠? 여러분들 그런 공사 하여튼 잘 생각해 보시고 어, 외부, 어, 외부랑 맞닿는 곳들은 단열을 잘 하셔서 결로도 없고 환기도 잘 되는 그런 음, 공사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